สร้างความเดือดร้อนให้แก่ประชาชนไปทั่วทุกหย่อมหญ้า ถ้าชนกผู้เป็นกษัตริย์ ความรู้ความสามารถ แถมยังหูเบา เชื่อแต่คำประจบสอพลอ หาแต่ความสำราญ ไม่สนใจกิจการบ้านเมือง ประชาชนก็ยิ่งไร้ที่พึ่ง จนในที่สุด เหล่าคณะอำมาตย์รวม
자, 어버이날 행사로 화분 분갈이라고 해야 하나요? 수국 분갈이?
<laughs> 어버이날 선물이에요?
예. 아,
예쁜 토분 이거 뭐예요? 도자기도 들고 오시고. 바닥에 흙 이만큼 깔아주고요.
예. 오늘, 오늘 여기 지금 사장님 되시죠?
네. 네.
사장님, 아유, 멋지, <laughs> 멋지십니다.
아직 지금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. <laughs> 네.
<laughs> 미남이시네요. 예, 여기가 어디 농원이죠?
미남은 아니, 미남인가요? 여기 저희는 삼룡이 농원입니다.
삼룡이 농원.
네. 수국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. 네, 수국이 굉장히 많이 있죠, 저희. 그래서 오늘 사장님께서, 강세 사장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, 또 사모님한테 또 수국 선물을 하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좀 도와드리려고 그럽니다.
예. 예. 아무래도 전문, 전문적인 직종을 집에서 하면은 잘 될 것 같아서 잘 살 것 같고.
네. 네. <laughs> 똑같습니다. <laughs> 누가 하든지 수-, 수국은 워낙 잘 살기 때문에 누가 하셔도 그냥 잘 할 수 있어요.
<laughs> 야,
지금 이 토분 갖고 오셨는데 분갈이 해볼까요?
예, 분갈이 멋 좀 잘 살게 좀 도와주십시오.
네. 가져오셨는데, 네. 여기 거름망, 흙 못 빠지게 망을 이렇게 씌워주고요.
아, 망을 구멍에다가 막아주네요.
네. 씌워주고, 밑바닥에 흙을 이렇게 부어주겠습니다.
음,
이 정도, 바닥에 이 정도 넣어주시고, 어, 화분에서 수국을 빼가지고
예,
이렇게 하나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화분도,
예. 꽉 차네요.
네, 두 개 정도면 이 정도면 꽉 찹니다.
아,
이게 직경이 십칠 센티미터거든요. 이게 지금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죠, 이게?
아, 지금 화분, 화분이 십칠 센티미터, 십칠 센티미터 두 개가 지금 들어가네요.
네. 네, 십칠 센티미터. 네, 들어가니까 꽉 차네요.
음, 너무,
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합식이 돼 있어요.
너무 짚지는 않나요?
네?
지금 짚지는 않아.
아, 좀 깊게 심으셔도 돼요. 수국이 좀 키가 크면 이렇게 꽃이 달면 쓰러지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좀 깊이 심어가지고 꽃이, 어, 이제 무거워지면 안 쓰러지게, 줄기가 짱짱해지게.
아, 아. 깊이 숨어도 뭐 큰 문제는 없구만.
제가 네, 깊이 심어도 상관없습니다. 네. 깊이 심어가지고 흙을 채워주는 거죠.
아, 채우고 있네요.
네.
아,
이쪽에 흙을 채워주고 한번 다듬어주고.
한 번씩 흔들어줘가면서 하는구만요.
빈 공간 생기면 안 되니까 이렇게 채워주면서.
음, 눌러주면 안 되는 거예요?
네?
눌러주는 거면 안 되고, 흔들어주는 거예요?
네, 이제 흔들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제 물로 흠뻑 줘가지고 이제 흙을 가라앉혀야죠.
예. 아,
너무 많이 채우시면 나중에 물이 흘러내리니까요.
예.
조금 여유 공간을 두고 조금 덜 채우시는 게 좋아요.
음, 그래도 좀 더 채워주면 더 좋겠는데, 욕심으로, 내 욕심인가?
좀 더 채워. 네, 조금 <laughs> 조금 더 채워드릴게요.
<laughs> 좀, 예, 사실, 예, 상토도 좀 작년보다 오른 것 같더라고요.
네. 황토 많이 올랐죠.
음,
제가 이게 농장 처음 시작할 때는 거의 삼천 원대였거든요.
아, 그래요?
지금 육천 원이 넘어가죠.
지금 이게 오십 리터인가, 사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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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십 리터.
두, 한 오, 오십 리터. 네. 한 오 년 사이, 오 년 사이에 배가 올랐어요.
배가 올라, 배가 올랐네요. 배가 올랐네요.
네. 제가 상토가 아까 조금 담아드는 게 아니라, <laughs>
아. <laughs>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<laughs>
네. 이 정도면 딱 적당하니까 이렇게 담아, 담아봤습니다.
아, 예.
보세요.
자, 이쁘게 담아졌네요.
지금 완전 만개한 건 아니고 지금 이제 꽃이 계속 피어오르잖아요.
예. 예, 일부,
한 열흘 정도면 여기 꽉 찰 거예요.
일부만, 일부만 지금 딱 그렇게 됐네요.
네. 열흘 정도면, 그리고 꽃은 거의 두 달 넘게 가니까요, 수국은.
야, 아, 두 달 넘게.
네, 한 열흘 후에는 여기 꽉 차서 거의 이파리가 안 보일 정도로 꽃만 달고 있을 거예요.
음. 근데 왜 이거 방 안에다 안 둔다고 또 그렇게 얘기해야 돼, 봐, 이게 뭐.
방 안에요?
예.
베란다에 두셔야죠.
예, 베란다.
네, 베란다나 처마 밑에.
처마 밑에
네, 수국은 그늘을 좋아하고 또 햇빛도 좋아해요.
그늘을, 햇빛도, 아,
근데 방 안에는 햇이, 햇빛이 안 들잖아요. 그러면 이제 나무도 안 싱싱하고 꽃도 별로 안 이쁘고 색감도 안 들어가고 하니까 어느 정도 반그늘, 네, 아침 햇살이 많이 드는 곳에 두시면 좋습니다.
방그늘, 음, 아, 이쁘네요.
네, 제가 사모님한테 들고 가셔서 사랑 받으시기 바랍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삼룡이농원 왔습니다. 삼룡이농원 전경이네요. 완전히 수국 전문 회사입니다. 해서
지금 많이 빠졌어요.
많이 빠졌어요.
거의, 네, 한 반절 정도 빠져가지고.
예, 그런 거, 그런 것 같으네요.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으네요. 감사합니다.
네.